한 골과 두 개의 도움으로 맹활약을 펼친 손흥민이 두 경기 연속 엠오엠을 차지했습니다. 빅포 진입의 중요한 분수령이 될 수 있었던 버밍엄의 빌라파크에서 열린 아스톤빌라와의 프리미어리그 이십팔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부상으로 명단에서 제외된 히샬리송을 대신해 최전방 공격수로 출전한 손흥민은 일 골 이 도움으로 맹활약하며 토트넘의 사 대 영 대승을 이끌었습니다. 상대적으로 높은 점유율은 유지했지만 이렇다 할 공격 찬스를 만들지 못하며 불안함을 보여줬던 토트넘은 메디슨의 골로 일 대 영으로 앞서기 시작한 후 손흥민의 흠잡을 데 없는 미친 활약 덕분에 환상적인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제임스 메디슨의 첫 번째 골 이후 삼 분 만에 브레넌 존슨의 추가골을 돕는 올 시즌 칠 호 도움을 기록한 손흥민은 후반 추가 시간에 클루셉스키의 크로스를 받아 팀의 세 번째 골을 성공시킨 후 이어 사 분 뒤에는 티모 베르너의 추가골을 돕는 cutback으로 두 번째 어시스트까지 기록해 일 골 이 도움으로 만점 활약을 펼쳤습니다. 경기 후 epl 사무국이 팬투표로 선정하는 엠오엠에서 투표 참가자 만 팔천사백십 명 가운데 팔십삼 점 사 퍼센트의 지지를 받아 칠 점 삼 퍼센트의 제임스 메디슨을 제치고 압도적으로 일 위에 오른 손흥민은 이로써 두 경기 연속 엠오엠을 차지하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엠오엠뿐만 아니라 football 런던이나 스탠다드와 같은 축구 관련 매체의 평점에서도 모두 구 점대의 평점을 주며 손흥민의 활약을 인정했는데요. 특히나 football 런던은 팀을 위해 최전방에서 계속 스프린트를 이어갔고 존슨과 베르너에게 어시스트를 건넸다. 직접 슈팅을 통해 토트넘의 골까지 터뜨렸다. 진정한 캡틴다운 퍼포먼스였다라며 손흥민의 눈부신 활약을 압축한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또한 경기를 중계하던 잉글랜드 대표 출신이자 레스터시티에서 뛰었던 코너 코디는 손흥민에게 무슨 말이 더 필요할까? 정말 멋진 골이었다. 손흥민은 환상적인 축구선수다라며 손흥민의 활약에 대한 찬사를 보냈습니다. 아스톤빌라에 비해 한 경기를 덜 치른 토트넘은 이번 경기의 승리로 인해 챔피언스리그 진출 마지노선인 사 위로 역전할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을 마련한 셈인데요. 승점 육 점의 가치를 지닌 이번 경기의 승리로 인해 현재 스물일곱 경기를 소화한 토트넘은 승점 오십삼 점으로 오십오 점의 빌라를 이 점차로 바짝 추격하게 되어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이후 다시 챔피언스리그로의 복귀에 대한 희망을 높이게 되었습니다. 지난 아시안컵에서의 불미스러운 사건 이후 토트넘 복귀전에서 보인 저조한 경기력으로 팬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내기도 했던 손흥민은 직전의 크리스탈 팰리스전에 이어 이번 아스톤빌라전까지 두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와 함께 맹활약을 펼치며 다시금 절정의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빌라전에서의 일 골 이 어시스트라는 맹활약 덕분에 여덟 시즌 연속 이십 개 이상의 공격 포인트라는 대기록을 이어가게 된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토트넘에 입단한 후 백오십구 번째 골을 기록해 구단 통산 득점 순위에서 공동 오 위에 자리하게 되었는데요. 아직 열한 경기가 남은 이번 시즌 동안 과연 손흥민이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 기록을 이어가게 될지 팬들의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